우리나라에 천일염이 들어온 건 불과 100여 년. 그렇다면 천일염이 보급되기 전엔 소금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바닷물을 끓여 만든 소금 자염. 갯벌을 이용해 바닷물의 염도를 높인 후 장작불로 끓여 만든 소금이 바로 자염입니다. 적어도 갯벌이 있어야만 만들 수 있는 소금인 셈입니다.
이 소금 누지 말라고 이게 계속 이렇게 젖어줘야 됩니다. 24시간 동안.
수시로 젓고 불순물을 걸러내야 하니 얼마나 고된 작업이었겠습니까? 그 시절 땔감이나 넉넉했나요? 바닷물을 끓여 자염이 만들어지기까지 그야말로 불과 시간과의 씨름. 잠까지 포기한 고된 노동의 결정체입니다. 소금을 왜 작은 금이라고 불렀는지 이제 짐작이 되십니까?
구한 건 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옛날에는 굉장히 구했으니까 이거 50kg 한 자루를 짊어지고서 먼 거리를 다니면서 팔러 오고 그걸로 생계 유지하고 그랬으니까 굉장히 구했죠.
그렇다면 바다에서 수백리 떨어진 산간지방은 소금을 어떻게 구했을까요? 여기 흥미로운 나무 하나가 있습니다. 북나무. 예로부터 소금나무로 알려진 나무입니다. 소금이 귀한 산간지방에선 겨울철 북나무 열매를 소금 대용으로 요긴하게 사용해 왔습니다. 풀벌레 소리와 함께 북나무 열매가 익어갑니다. 한여름, 염전에 뜨거운 바람이 불어옵니다. 염부에게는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럴 엄두가 안 나네. 예? 이럴 엄두가 안 나. 아, 이게. 아.
소금밭엔 그늘이 없습니다. 염부와 태양만 있을 뿐입니다. 소금을 캐는 마법의 지팡이도 이때는 지독한 고행의 도구일 뿐입니다.
저쪽부터, 아유, 숨도, 소리도 안 나오네. 저쪽부터 저기 물 주려니까 저쪽.
염부의 등에 소금꽃이 피어야 비로소 소금이 온다는 걸 아는 염부 강경환.
아, 꿀맛이야, 꿀맛이야. 아.
아무리 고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양손 없는 염부라고 예외가 있겠습니까? 자연이 허락한 시간 안에 소금을 생산하는 것이 염부의 숙명입니다.
사실 이 소금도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거거든, 사실은요. 이게 33도 막 그런 뜨거운 물을 먹고 이게 자라거든요. 또 이제 이게 소금이 완성된 상태로 그냥 있는 게 아니고 또 모든 분들에게 간을 맞춰주잖아요. 식탁에 올라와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소금, 그런 소금을 생산하는 나 자랑스럽잖아요.
염전 바로 옆 사택. 밤이 되어서야 염부들이 몸을 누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염전에서는 그렇게 민첩하던 강경환 씨도 방 안에 들어서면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이 밴드 하는 거와 안 하는 거와는 천지차예요. 그리고 또 밴드 안 끄고 힘들게 일하면은 이 디스크이기 때문에 다리를 쭉 그냥 늘어더라고, 아픈 게. 그러면 저녁 때는 이거 안 뛰면은 그날 저녁 때는 잠을 못 자. 아파가지고. 근데 이거 뛰고 일하면은 그런 통증이 없어지더라고, 완화되더라고. 이게 참 보면은 이게 효자 노릇 하는 거야. 나 효자 노릇.
지금 식사 중, 식사하려고.
아, 졸려서 먹지도 못하겠다. 이거 고기 좀 많이 가지고 고기 조금 가졌어.
숟가락 들 힘도 없던 강경환 씨가 밥상 앞에서 화색이 돕니다. 그에겐 포크가 숟가락이자 젓가락입니다.
난 이렇게 밥 놔서 먹는 게 아니고 요것만 먹고 밥 먹고 그러면 다 희석되니까.
양손을 잃고 나서 세상의 모든 규칙을 다시 만들어야 했던 강경환. 밥 한 술 뜨는 게 세상에서 가장 어려웠던 순간도 분명 있었겠지요.
쓰러져 자고 싶은 심정이죠. 제일 뭐 하루 종일 이제 일에 시달리다가 이제 쉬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최고 기다려지는 게 사실이고, 저녁만 먹으면은 그냥 쓰러져 자요. 자면은 새벽도 3시 반쯤 나가서 또 물을 또 담았다 퍼야 되니까 그게 최고, 잠 못 자는 게 최고 어렵더라고. 잠 못 자는 게.
염부의 밤이 그렇게 깊어갑니다.